자, 얘들아 안녕. 이 영상은 3학년 1학기 너네들 공부하는 보너스 영상이에요. 너네가 요즘 학교도 잘 안 가고 그래서 학원도 이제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집에서 있기만 하면 사실은 하루 종일 놀고 그러는 경우가 많아서 학원 수업 그냥 1시간 반 선생님들하고 줌으로 수업하거나 또는 유튜브로 수업하거나 하고 인증하는 것 정도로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얘들아. 알겠어? 3학년 1학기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고요. 사실은 빨리 이런 상황이 끝나서 너희를 보고 싶지만 일단 선생님 찍을 수 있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찍어보도록 할게. 알았어. 오케이. 선생님이 계속 찍는다고도 얘기 못해. 선생님이 바뀔 수도 있고. 근데 우리 선생님들 뭐 다 잘 하시는 거 알고 있지? 일단은 선생님이 시작하지만 다음에는 또 누가 할지 모르니까 얘들아 알겠지? 오케이, 좋아. 하면 되고요. 아, 근데 일단 제곱근 파트는 내가 할 거야, 무조건. 그건 바뀌지 않아요. 그 다음 파트는 다른 선생님이 넘어갈 수도 있고 선생님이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때 보도록 할게. 알았어? 자, 오늘은 제곱근과 실수. 아는 사람은 다시 한번 정리한다라는 생각으로 듣고요. 모르는 사람은 처음 듣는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얘들아. 알겠어? 오케이, 시작. 자, 먼저 제곱근과 실수. 얘들아, 실수는 이제 왜 배우는 이게 봐봐. 세 개 숫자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세상에 있는 숫자는 실수라는 게 있어요. 실수는 리얼 넘버라 그러죠. 얘들아. 실수. 실수는 얘들아 유리수랑 무리수라고 되어 있어요. 됐어요? 유리수는 뭐냐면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유리수와 순환소수라 그래서 유리수를 다 배웠어요, 얘들아. 그치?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되어 있어요. 됐어? 정수에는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로 되어 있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되어 있지. 그죠? 이렇게. 양의 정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로 되어 있어요. 이게 우리가 배우는 중학교 내용의 전부예요, 얘들아. 일단 한번 보도록 하자, 얘들아. 자, 먼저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요 파트를 배웠어요. 양의 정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 1은 약수의 개수가 1개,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2개, 합성수는 약수의 개수가 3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0과 음의 정수 이렇게 해서 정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중학교 2학년 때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정수는 약수의 개수가 1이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약수의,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정수는 분수인데 분모가 1이에요. 분모가 1인 애고요. 유리수는 얘들아 분모가 1이 아닌 애지 얘들아. 오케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분모가 1이 아닌 애예요. 그 중에 유한소수는 뭐냐면 분모가 2 또는 5로 되어 있는 애가 유한소수고요. 순환소수는 그 외로 되어 있는 거죠. 분모가 그 외로 되어 있는 겁니다. 됐어. 물론 다 기약분수 상황에서 얘들아, 기약분수 상황이 아니면 소용이 없다 얘들아. 알겠지? 오케이? 자, 그랬을 때 다시 한번 보자. 양의 정수는 1과 소수와 합성수는 약수의 개수로, 1은 약수의 개수가 1개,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2개, 합성수는 약수의 개수가 많은 그 외에 3개 이상이라고 보면 되고요. 정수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누는 건 뭐야 얘들아? 분모로 나누는데 분모가 1이면 정수, 분모가 1이 아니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인데 그 중에 분모가 기약분수 상태에서 2랑 5로만 되어 있으면 얘를 보고 뭐라 그런다? 유한소수라 그러고요. 그 외는 순환소수, 정확하게는 순환 무한소수라고 되어 있어서 얘들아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1.3 뭐 이런 거 배웠었잖아 얘들아, 그지? 뭐 4.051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얘들아. 이게 하나같이 다 뭐야? 순환 무한소수고요. 우리 이제 중학교 때 무리수를 배우는데요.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순환소수는 순환하는 무한소수고요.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얘들아. 먼저 알아야 될 게 두 번째, 얘네들은 다 분수인데요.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요. 무리수는 분수가 불가능해요. 얘는 분수가 가능한 수를 유리수라고 이야기하고요. 무리수는 분수가 불가능한 수를 무리수라고 이야기해서요. 자, 우리는 지금 뭘 배우는 거냐면 무리수를 배우는 거야, 얘들아. 무리수를 배움으로써 실수 체계를 완성을 합니다, 얘들아. 알겠니? 자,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할게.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고요. 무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중에 분모가 1인 애를 우린 정수라고 얘기하고, 물론 생략해서 쓰지. 분모가 1이 아닌 애들을 우린 뭐라 그래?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이야기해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분모가 2랑 5로만 되어 있는 유한소수와 그 외에 정수가 아닌 순환 무한소수가 되어 있어요, 얘들아. 알겠어요? 정수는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얘들아. 아, 여기 배우는구나. 이렇게 해서 중학교 완성이 되고요. 우린 고등학교에 가면 복소수라는 걸 배우는데요. 사실 복소수를 배우는 건 우린 이미 이걸 다 배웠기 때문에 얘들아, 허수라는 걸 배워요. 허수. 이니셜 I의 허수라는 걸 배웁니다, 얘들아. 알겠어요? 오케이? 자, 이제 요거 정리하고 끝낼 건데요. 이제 얘 각각의 이니셜을 좀 배워볼게요. 실수는 R이에요. R. Real number라는 뜻이야, 얘들아. 실수. Real number의 R이고요. 허수. 허수는 imaginary number라 그래서 I, imaginary 상상 속의 수라 그래서 I라고 이야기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유리수. 자, 유리수는 얘들아, 유리수는 Q예요. Q. 유리수는 Q라고 얘기하고요. 무리수는 I라고 이야기합니다. 알겠어요? 유리수, 무리수. 정수는 Z라고 이야기해요. 알겠어요? 이건 모양으로 외우세요. 물론 다른 이니셜이 있지만 꼭 그렇게까지 알 필요는 없어요. 유리수는 Q, 무리수는 I, 정수는 Z라고 외우고요. 이제 양의 정수를 우린 뭐라 그러냐면 자연수라고 이야기하거든. 양의 정수가 자연수야. 그래서 자연수는 natural number, 그래서 N이라고 외웁니다. 얘들아. 알겠어요? 오케이? 한번 정리해볼게요. 실수는 R, 허수는 I, 유리수는 Q, 무리수는 I, 대문자 I, 정수는 Z, 자연수는 N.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오케이? 이게 전체 수 체계고요. 중학교 2학년 때 여기를 배웠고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이걸 배우는 거야, 얘들아. 고등학교 이렇게 외워서 전체 수를 완성을 하는 거고, 우리는 실수라는 걸 배우는데 그 실수가 사실 무리수를 배우는 파트고요. 복소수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허수를 배우는 파트다라고 보면 됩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자, 이거 선생님 3분 정도 줄 테니까요. 정리하고 이니셜도 외워보세요. 마지막 이니셜. 실수는 real number R, 허수는 imaginary number small i, 소문자 i. 오케이? 유리수, 무리수, 정수는 모양 갖고 외운다 그랬지? 유리수는 Q, 무리수는 대문자 I, 정수는 Z. 됐어. 그 다음에 자연수는 natural number N으로 외우면 됩니다. 알겠어요? 3분 정도 줄 테니까 확인하세요, 얘들아. 알겠니? 유리수는 분수가 되는 수, 무리수는 분수가 안 되는 수. 분수가 되는 수 중에 분모가 1인 애를 정수, 그렇지 않은 애를 정수가 아닌 유리수. 그 중에 분모가 2나 5는 유한소수, 그렇지 않은 애들은 순환소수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야. 알겠지? 시작.
4분 줄게 얘들아. 정리하고 이니셜 좀 외워보세요.
자, 됐지 얘들아? 오케이. 우리가 이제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았어. 어디에서 어디를 위해 배우는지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곱근이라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내지지 않는 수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얘들아. 알겠어? 제곱근은 뭐냐면 어떤 수를 제곱을 해서 어떤 이걸 만드는 수야. 새로운, 그러니까 요거를 만드는 수야. 예를 들면 어떤 수를 제곱을 해서 5를 만드는 수. 얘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 5의 제곱근이라고 얘기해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4를 만드는 수. 얘를 뭐라 그래? 4의 제곱근. 뭘 제곱하면 4가 되니? x는 2나 마이너스 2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됐어. 이해하지? 자, 그런데 뭘 제곱하면 5가 되니? 예전에 이제 처음에 이런 게 발견된 다음에 뭘 제곱해야 5가 되는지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찾았죠. 분수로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했는데 결국 나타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굉장히 무책임한 방법을 쓰기로 했어. x는 루트 5라는 걸 만들어냈어요. 루트는 얘들아 이게 R에 루트 뿌리란 뜻의 얘들아 이 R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루트라고 한 거야 얘들아. 오케이? 루트 5의 의미는 뭐냐면 되게 무책임해. 제곱하면 5가 되는 수라는 거야 얘들아. 제곱하면 5가 되는 수. 제곱하면 5가 되는 수를 실제로 제곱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얘들아? 당연히 5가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게 있어요. 마이너스 루트 5는 뭐니? 제곱하면 5가 되는 얘는 양수고요. 얘는 제곱하면 왜 5가 되는 음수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얘들아.
알았어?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그래서 아하, 자, 만약에 뭘 제곱하면 11이 되니 얘들아? 뭘 제곱하면 11이 돼? 그야 제곱하면 11이 되는 수를 제곱하면 11이 되겠죠 얘들아. 그치? 그러면 제곱하면 11이 되는 수라는 그 어떤 미지의 제곱하면 11이 되는 수를 우린 뭐라고 이야기하면 돼? 루트 11이라고 얘기하면 되고요. 여기엔 양수고 얘는 음수 해서 마이너스 루트 11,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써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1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럼 얘는 제곱하면 11이 되는 수예요 얘들아. 알았어? 이해가죠? 그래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건, 그럼 선생님 얘는 뭐예요? 얘는 뭐냐면 얘는 원래 루트 4라고 이야기하면 돼. 루트 4인데 얘는 루트 2의 제곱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니. 그래서 루트랑 제곱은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2가 나온 거야. 또 마이너스 루트 4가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이 되겠지 얘들아. 제곱이랑 루트랑 제끼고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봅시다. 거기 개념 체크 볼게요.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라고 되어 있죠? 자, 36의 제곱근은 뭐야? 제곱해서 36이 되는 수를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제곱해서 36이 되는 수. 첫 번째 답은 36이 되고요. 두 번째는 x제곱은 36을 만족하는 값. x제곱은 36을 만족하는 값. 그래서 6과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거기 있는 유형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조금 지울게. 여기 지우고 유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 선생님이 교재 얘기를 안 했구나. 교재는 얘들아 수학공과 3학년 1학기 인트로 1이에요. 수학공과 보이나? 이거 햇빛 때문에. 수학공과 3학년 1학기 인트로 1입니다.
자, 거기 볼게요, 얘들아. 제곱근의 뜻 1번. 100의 제곱근은 100의 제곱근은 10과 마이너스 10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2번. 마이너스 4의 제곱의 제곱근은 16의 제곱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16의 제곱근은 뭐가 있어요, 얘들아? 4와 마이너스 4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3번. 제곱해서 0.64가 되는 수는 0.8하고 마이너스 0.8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됐어요? 자, 거기 있는 3번 보도록 할게요. 3번 보면요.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고. 25는 그러니까 다음 제곱근이라는 건 얘들아 표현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야. X제곱이 25인 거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겠죠. 2번은 x제곱이 마이너스 8의 제곱 64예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야. 3번.
X제곱이 0.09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0.3 이렇게 되죠. 4번 무언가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36분의 1이 됐어. 그러면 x 이거 값은 어떻다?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됐어? 선생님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지? 오케이? 요거 정리하고요. 그 옆에 쌍둥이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자, 됐죠, 얘들아? 7페이지 제곱근의 표현이라고 돼 있어, 얘들아. 오케이? 이제 거기에서 얘들아 너네가 조심해야 될 것, 이제 뭐 그런 거기 플러스라는 거는 이제 별표 치고 꼭 봐야 되는 얘기고요, 얘들아. 꼭 봐야 되는 얘기고요. 이제 이거 보세요. 거기 개념 체크 보자. 21의 제곱근. 뭘 제곱하면 21이 되니? 제곱하면 21이 되는 수랑 제곱하면 21이 되는 수 중에 음수를 제곱하면 되겠죠, 얘들아. 됐어? 오케이. 8의 제곱근은? 8의 제곱근은 루트 8 하고 마이너스 루트 8 중 있겠지. 마이너스 루트 8. 그런데 이거의 양의 제곱근이라 그랬으니까 루트 8만 되는 거예요, 얘들아. 됐어? 2분의 5의 제곱근. 2분의 5의 제곱근은 뭐냐면 루트 2분의 5하고 마이너스 루트 2분의 5가 있는데 얘네가 원하는 건 뭐야? 음의 제곱근은 여기 얘를 원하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제곱근 21이라고 하면 얘들아, 얘는 제곱근 21은 제곱근의 다른 표현이야 얘들아. 왜? 디저트가 아니라 디저트가 디저트도 있지만 desert, 그래서 얘들아 사막으로 읽히듯이 제곱근 21이라고 하면요, 제곱근이 숫자 앞에 오면 뭐뭐의 이런 식으로 오면 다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씩 나오는데 제곱근이 숫자 앞에 오면 얘는 루트 21이란 뜻이에요. 루트 21이란 뜻이에요. 알았어? 그래서 얘는 그냥 루트 21 이렇게 쓰입니다, 얘들아. 이게 시험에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뭐 사실 제곱근이라는 말이라고 하면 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게 대부분인데 숫자 앞에 제곱근이라는 말이 오면 그때는 루트 21이랑 같은 의미로 쓰여요, 얘들아. 알았어? 그래서 얘는 이렇게 루트 21로 써주는 겁니다. 알았어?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거기 7번 볼게요, 얘들아. 7페이지 7번 보면 루트 144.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루트 144는 12의 제곱 이렇게 이야기하죠. 얘랑 얘랑 바꿔줄 수 있어서 그 값은 뭐가 나온다? 12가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루트 64분의 49는요. 루트 8분의 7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제곱이랑 루트랑 제끼니까 이 값은 뭐가 된다? 8분의 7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됐니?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하죠? 오케이? 됐어요. 자, 거기는 7페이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시작. 아, 이건 안 해줬네. 1번. 개념 체크의 1번. 루트 25는 루트 5의 제곱이라서 5가 되고요. 2번 마이너스 루트 0.09는 마이너스 루트 0.3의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0.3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7페이지 풀어보세요. 시작.